자, 문제 사 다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급여 내역에 의한 수당공제 등록 및 급여 입력입니다. 자료 일 번은 칠월 급여 자료 입력, 그 다음에 자료 이 번은 수당 등록 사항. 자, 자료 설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경팀 오주연, 영업팀 성준기 사원의 급여 자료다. 일. 당해 귀속분에 대한 급여 지급일은 다음 달 칠 일이다. 그러니까 당해 귀속분 칠월 달이죠. 팔월 칠일에 그 돈을 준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구월 십일까지 신고하는 거죠. 자, 이. 영업팀 성준기는 미국 지사에 파견 근무하고 있다. 이거는 외국 파견 수당이 따로 있어요. 비과세입니다. 금액이 일정 금액 있어요. 삼. 사회보험료와 소득세 및 지방소득세는 자동 계산된 금액으로 공제한다. 입니다. 자, 파견근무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거는 파견근무라고 있는데 이거는 금액이 있어요. 금액은 얼마? 백만 원 공제를 합니다. 백만 원 공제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원양어선 등 이거는 이제 삼백만 원 이제 비과세로 해서 공제를 해줍니다. 그래서 여기에 있는 국외근로수당은 요거는 이제 비과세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급여 자료 입력 메뉴에 수당 등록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귀속은 칠월이죠. 자, 수당 공제 등록에 클릭합니다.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수당 등록이라고 있는데 지금 문제의 자료 이 번에 보시면은 국외 근로수당, 근속수당, 식대, 자격수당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보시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외 근로수당 과세, 아, 과세가 아니라 비과세죠. 자, 입력을 했고, 자, 그 다음에 근속수당 요거는 과세입니다. 그 다음에 식대. 자, 식대에 보시면은 회사는 근로자에게 중식 제공을 하고 있지 않으며 매월 이십만 원의 월정액으로 지급하고 있다. 자, 근로자에게 중식을 제공하지 않고 있으며 라고 돼 있어요. 그럼 이거는 이거는 이제 현물식대가 돼요. 현물식대. 근데 만약에 그 이제 이제 회사 식당, 그러니까 즉 구내 식당이 있고 보조금을 받는다고 하면은 요거는 그냥 따지지도 않고 과세. 근데 구내 식당이 없고 그냥 보조금으로 주겠다, 그렇게 하면은 이거는 비과세. 얼마? 십만 원까지.
십만 원까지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비과세가 됩니다. 그래서 식대, 식대는 비과세. 자, 그 다음에 이제 자격수당, 이거는 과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수당 등록에 등록합니다. 자, 구분은 지금 상여가 없기 때문에 급여만, 어, 아니죠. 지금 이 번에 보시면은 이제 급여 플러스 상여로 선택한다고 했으니까 이 번에 입력을 하겠습니다. 자, 지급일은 다음 달 칠 일이니까 팔월 칠일입니다. 자, 오주연하고 성준기 이 두 분이기 때문에 급여 자료를 보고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오주연 자부터 입력할게요. 기본급 이백만 원. 이제 상여는 기본급의 오십 퍼센트니까 절반이죠. 백만 원. 그 다음에 근속수당, 식대, 식대 자격수당으로 입력합니다. 그 다음에 성준기 똑같이 입력합니다. 자, 국외근로수당 있죠. 그 다음에 근속수당, 식대 입력합니다. 자격수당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오주연은 총 소득세가 이만 이천육백육십 원, 지방소득세 이천이백육십 원, 그 다음에 비과세는 십만 원, 그 다음에 성준기는 소득세 십만 육천칠백칠십 원, 지방소득세 만 육백칠십 원, 그 다음에 비과세는 백십만 원, 아까 국외 근로수당이라고 했었습니다. 그래서 백십만 원으로 확인하고 이제 다음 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번 칠월 귀속분 원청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작성하시오 입니다. 그래서 칠월분 원청징수 이행상황신고서 클릭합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귀속기간이 칠월 거죠. 그 다음 지급은 다음 달이기 때문에 팔월로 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두 명, 총 급여액은 구백육십만 원, 소득세 등은 십이만 구천사백삼십 원 확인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